벌어지고 탄핵을 당하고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네네.
지금 그러면 언더 찐윤들의 도구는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요?
언더 찐윤 이렇게 표현을 썼어요.
언더 찐윤?
예, 무슨 말이냐 하면 국민의힘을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그룹이 있습니다. 똘똘 근데 이 그룹은 특징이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름 나는 거 싫어해요.
아.
수면 위로 올라와서 이름 나고 이름 거론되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진짜? 와, 재밌네.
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국회의원 한 사람인데도 우리 얼굴 모르는 사람 많아.
왜냐면 이분들은 특히 중앙 언론에 이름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와, 이거 재밌네.
그래요? 아.
이분들은 지역에 행사 열심히 다니고 지역민들하고 스킨십 열심히 하는 데만 관심이 있어요.
아. 와.
그러니까 왜냐면 예, 영향이 많죠.
대부분 영남이겠군요.
그래서 지역 스킨십은 아주 단단합니다.
어. 아.
그리고 두 번째 이분들의 특징이 말 그대로 스킨십이 좋아요. 기자님들하고도 스킨십이 좋고 사람들하고도 술 잘 마시고 잘 어울리고 사람 좋다 평 듣고.
아. 아. 아, 그러니까 윤상현 같은 캐릭터겠군요.
좀 달라요. 어쨌든 그리고 또 세 번째 똘똘 뭉칩니다.
아, 좀 달라요? 어. 똘똘 뭉쳐.
똘똘 뭉쳐.
와.
철저하게 뭉칩니다.
재밌다.
똘똘 뭉치고
<laughs>
진짜 진짜 재밌다.
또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재밌네.
잘난 사람 되게 싫어해요.
잘난 사람?
아, 튀는 사람.
아니요, 잘난 사람 싫어합니다. 뭐 능력이 좋거나 아니면은 학교를 잘 나왔거나 아니면 뭔가 생각이 좋거나 이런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잘났다는 게 어떤 거죠?
아, 그래?
<laughs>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와, 능력 있는 사람 너무 싫어합니다.
이야.
와.
근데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 그룹은 서로가 대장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와, 재밌다. 아.
왜냐하면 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서로가 대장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조직을 모았다 풀었다는 조직 관리하는 분이 제일 어떻게 영향력이 있는, 실질적 머리는 없고 조직 관리하는 사람 정도만 있는 요 정도 그룹이 있는데 한 20명 안쪽인 것 같아요.
와. 아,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한 20명 안쪽이에요.
예, 안쪽인데 근데 이분들이 워낙 단합력이 좋아요.
아. 와.
단합력이 좋고 그래서 이제 장이 설 때 되면
본인들끼리. 예.
네네.
한 명씩 친구 데려오게 합니다.
아.
그러면 갑자기 20명이 40명이 되고 50명이 되면서 여기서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
아.
근데 그러면 그래서 제가 언더 찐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걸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왜냐하면 근데 추정컨대 수면 위로 올라오면 보는 눈이 많잖아요.
아.
예예.
그렇죠.
그러면 이분들은 모든 관심이 기득권 수호에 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한 분 한 분이 지역에서 왕입니다.
그렇겠죠. 네.
지역에서 왕이니 지역 기득권, 지역 이권, 지역 모든 데 다 관련이 돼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아 근데 보는 눈이 많아지면 다 불편하죠.
와. 네.
그래서 올라오는 걸 싫어해요.
와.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이름 많이 알고 있는 뭐 뭐 윤모,
아, 의도적으로.
윤상현, 나경원.
나모. 자, 근데 이런 분들 가만히 보세요. 혼자예요.
아, 혼자구나, 나경원.
계파가 없어요. 혼자예요.
나경원 혼자야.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야, 재밌다 이거.
재밌다, 진짜.
언더 찐윤의 도구라고 부릅니다.
아, 언더 찐윤의 도구들이에요.
언더 찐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나서기는 싫고, 근데 누군가는 나서게는 해야 되고, 그래서 도구로 쓰는 거예요.
와. 와, 너무 재밌다.
와. <laughs> 상상치 못했던 분석이야.
아, 근데 그냥 틀릴 수도 있는데 제
그러니까 주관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주관적인 생각.
예.
느낀 걸 말씀하시는 거니까.
예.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분들은 이제 뭔가 자리를 하려면 여기가 주류 다수 표를 가지고 있으니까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간택을 하면 너무나 감사하게 충성을 다하죠.
와.
근데 이쪽 언더 찐윤 입장에서는 이제 소모가 다 필요적인 이제 이용이 다 되면 또 가차없이 버립니다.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바뀌어요, 도구들이.
아, 바로 아, 도구들은 계속 바뀌고.
도구는 이 도구 썼다 저 도구 썼다 바뀌는데 언더 찐윤은 계속 물 아래 수면 아래 있죠.
아. 아니, 그러면 의원님, 지금 이제 그 내란이 벌어지고 탄핵을 당하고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예. 네네.
지금 그러면 언더 찐윤들의 도구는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요?
기본적으로
요게 핵심이네.
이분들이 원하는 사람의 색깔은 있는 것 같아요. 뭐냐, 첫째, 당을 쇄신하겠다는 사람 싫어해요.
<laughs> 와, 너무 재밌다 진짜.
두 번째, 원칙을 지키자 싫어해요.
원칙 싫어.
그러다 보니까
무원칙.
예.
안 맞구나.
한동훈계와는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잘 안 맞네.
왜냐하면 한동훈계는 어떻게든 야, 이대로는 안 되지 않니? 라는 얘기 자꾸 꺼내요. 그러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계속 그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절대 같이 갈 수 없는 겁니다.
아, 한동훈 안 돼.
합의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쇄신을 한다면 본인들이 쇄신의 대상이 돼버릴 수 있잖아요.
뭐 그렇겠죠.
그래서 민주당보다 더 싫어해요, 서로를.
아, 민주당보다 더 싫어할 수 있겠다.
왜냐하면 민주당이 이분들의 공천권을 뺏지는 않아요.
그러네. 그러네.
근데 쇄신하겠다는 사람은 자신들의 공천권, 기득권을 직접적으로 침해하기 때문에 최대의 적은 쇄신파입니다.
뺐을 수 있죠. 네. 와, 기가 막히다 오늘.
와, 대박이네.
와.
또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도 호의적이진 않죠. 왜? 원칙주의자에 가깝기 때문에 본인들은 원칙주의자가 부담스럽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 이분들은 뭔가 좀 원칙주의자도 아니고 쇄신파도 아닌데, 근데 국민들 보기에는 쇄신하는 것 같은 모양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아. 아, 약간의 그 정치력은 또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런 사람을 내세워야 되고 하지. 그러니까 쇄신하는 척하면서 쇄신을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와, 야, 미친다.
와.
와, 너무 재밌다 진짜. 와, 진짜 재밌네.
진짜.
이거는 내부 사람 아니면 알 수가 없는 내용이네.
그러니까.